전 고려대학교 교수로 계시다가 지금 퇴직을 하였습니다마는 이 애국 활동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몇 년 전부터 아주 열렬히 활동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윤용 교수님 모실 테니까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대통령이면은 아주 높은 분이고 대한민국에서 제일 존경스럽고 우러러 보이고 좋은 일만 하고 국민을 위하고 하는 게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이 가짜입니다. 나쁜 놈입니다. 사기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괴롭히고 있습니다. 사업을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나라를 개망신을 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쫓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깜빵에 가둬야 합니다. 죽이고 싶다는 사람들도 많아요. 얼마나 억울하면은 죽이겠다고 그래. 마스크 낄게요. 참 문재인 이놈에게 코로나 바이러스 많이 속았네. 아, 요놈이 무슨 짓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저는 뭐 각오했기 때문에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요놈이 그 당시에 우한에서 바이러스가 꽝 터졌어요. 우한에서. 그런데 우한의 중국 놈들을 하루에 3만 명씩 대한민국으로 끌어들였어. 그러면서 시진핑에게 뭐라고 그랬냐? 고통을 함께 나누고 싶다고 그랬어. 이거 나쁜 놈입니다. 문재인 이놈. 이놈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명이 얼마나 위태롭게 됐고 많은 분들이 세상을 떠났는데 보도도 안 돼. 여기서는 다 막어. 보도 같은 거 못하게 해. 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여기 상가들 쫙 있는데 내용적으로 60%가 망했어!
이쪽에도 60%가 망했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세금 폭탄이 엄청나. 왜냐면 돈 뿌리는 거 드르르 드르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미친 듯이 문재인이가 돈 뿌리는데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자기 돈이 아니니까. 예, 자기 돈 아니니까 뿌리는 거예요. 돈 실컷 받으세요. 그리고 요놈에게 표 한 장 주면 안 돼! 이제 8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문재인 골로 가는 날이 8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나가는 행인 여러분, 문재인 정권 끝나가요! 좋아하세요! 8달밖에 안 남았어! 문재인이가 제일 믿는 사람이 지금 이렇게 지나다니는 분들 20, 30대였습니다. 예. 아, 요놈들을 내가 이용해 먹어야 되겠다. 20, 30대를 다 이용해 먹었어요. 예? 그러고서 완전히 이용해 먹었어. 취직이 안 돼! 대한민국 취직 잘 되지. 무슨 취직이냐 하면은 일주일에 한 2시간 정도 담배꽁초 줍고 저 강의실에 불 끄고 이런 거 해가지고 돈 받는데, 주로 이런 노인 알바, 저도 알바인데, 저도 노인인데 노인 알바 이것만 많아졌고 청년들 일자리는 완전히 제로야! 제로를 넘어서 마이너스야! 여기 왜 이렇게 다니면서 청년들이 가만히 있는지 알아요? 속엔 다 들어있어. 3월 9일 내년 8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문재인 골로 보내자! 문재인 끝장내자! 세금 폭탄, 이게 문재인이가 하는 짓입니다. 네. 그리고 이놈은 반미, 미국을 싫어해. 우리는 미국이 좋아. 왜냐면 우리를 살려준 게 미국이야. 일본으로부터 우리를 구해준 게 미국이야. 6.25 남침으로부터 우리를 살려준 게 미국이야. 그래서 우리는 미국을 원하고 미국을 존경하고 미국과 함께 끝까지 가야 돼. 근데 문재인은 요놈은 빨갱이야.
아주 흉악한 놈이야. 그리고 장관을 뽑아도 다 간첩 이런 놈만 뽑아. 빨갱이 전력했던, 또 미문화원 점거했던 놈, 그리고 대학에서 짱돌만 던져대고 무조건 반대, 무조건 김일성 만세를 부르짖던 놈들만 싹 뽑아. 그리고 장관을 뽑아도 낙하산으로 뽑아. 예? 아무리 나쁜 놈도 좋아. 요놈의 마음에 드는 거는 나빠야 마음에 들어. 나빠야 문재인의 마음에 쏙 들어. 이게 문제야. 이 국민들에게 엄청난 범죄를 살포하는 문재인, 요놈 도둑놈, 강도, 사기꾼, 이놈 끝장내야 합니다. 왜 끝장내야 되냐면은 국민 가슴 속에 맺혀있는 이 원한, 국민 가슴에서 응어려져서 움틀거리는 이 분노, 이 좌절, 이 억울함. 야, 문재인은 그 많은 죄를 어떻게 다 당하지? 어? 그러니까 검찰을 죽이는 거야. 검찰을 학살하는 이유가 죄가 많아. 문재인은 잘못한 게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검찰을 죽여야 돼. 그런데 검찰이 죽습니까? 죽으면 신용만 하는 거야. 절대 안 죽어. 이 대한민국은요, 전 세계에서 완전히 거지 나라였어요. 제일 꼴파리 나라였어요. 박정희라는 사람이 꼴파리 나라를 세계 10대 강국으로 만든 거 젊은이들까지 다 알아. 이제는 자동차가 어디 있었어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에 그저 일본에서 수입한 라디오밖에 없었는데 텔레비전이 어디 있었어? 대한민국이 어떻게 선박을 만들어? 어? 대한민국이 어떻게 강철을 만들어? 어떻게 고속도로를 놔? 이거 다 박정희가 한 거야. 이거 완전히 천지개벽이야. 그래가지고 전국 방방곡곡에 박정희의 혼이 아로새겨지지 않은 데가 없는 데가 대한민국입니다. 네. 그런데 이놈들은 그렇게 훌륭하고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하니까는 미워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따님까지 구속시켜버렸어. 아무 죄 없는 박근혜를 구속시켰는데 이게 20, 30대에는 먹혀 들어갔어. 예? 아, 새롭다. 시원하다. 했는데 요놈들이 나쁜 짓만 하네.
여러분들이 알고 보니까 모조리 해먹네. LH 사건, 이것은 날강도 사건입니다. 여러분들이 국회의원이, 그 다음에 장관이, 차관이, 낙하산 놈들이 미리 정보를 알고 그래가지고 땅 투기를 해가지고 20배, 30배 남겨먹는 이 강도. 그래가서 국회에서는 완전히 야당, 여당 놈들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톱으로 반으로 잘랐어. 잘랐으면 이놈들 다 감옥 가는지 알았는데 요것도 사기네. 알고 보니까 요것도 쇼야. 끝까지 쇼만 부리겠다 하는 이 문재인 강도, 문재인 사기꾼, 이제 20대, 30대 마음속에서도 완전히 떠난 문재인, 이제 문재인의 종말의 날이 뚜벅뚜벅 뚜벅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대한데, 대한민국은 완전히 거지 나라가 10대 강국으로 천지개벽한 무시무시하게 무서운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벌어놓은 돈을 문재인은 뜯어먹기, 잘라먹기, 갉아먹기, 나눠먹기, 대한민국에서 모든 장관은 문재인의 낙하산으로 뿌려졌고 33명의 장관이 국회에서 전부 빵점 맞았는데, 청문회에서 맞았는데 여러분들을 100% 다 장관으로 뽑아놨고, 그러니 장관놈들이 얼마나 해먹겠습니까? 그러니까 임대가 이렇게 많죠. 여기 임대, 한층 걸러 또 임대, 왼쪽에 임대, 또 저기서 또 임대. 아이고 이거 미치겠네. 이게 무슨 임대공화국이냐 이놈아. 이렇게 나라 망치고. 여보세요. 지난 4.15 총선은 완전히 가짜 선거였습니다. 사기 선거였습니다. 컴퓨터 가짜 선거였습니다. 예. 돌아오는 28일 날 얼마 안 남았어요. 민경욱 의원님이 조금 이따 여기 올라오셔서 이제 말씀하실 건데, 민경욱 의원님이 완전히 깃대를 꼽아가지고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한번 붙자! 이래가지고 인천지방법원에서 재판이 이제 열려요. 여러분들 다 오셔야 됩니다. 예? 28일 날 오전 10시까지 모두 다 인천지방법원으로 가자! 문재인을 잡으러 가자!
이제 문재인 세상은 끝났습니다. 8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진짜 대한민국의 세상이 됩니다. 환한 태양이 밝아오릅니다. 진짜로 박정희 대통령이 죽기 아니면 살기로 세운 이 대한민국의 이 기적, 이것이 돌아오고 박근혜 대통령이 철문을 열고 뚜벅뚜벅 대구로 걸어 들어가고 이런 날이 다가옵니다. 우리 싸웁시다. 그러나 3월 9일 날 문재인은 죽으니까, 선거에서 지면 죽으니까 안 죽으려고 별 수작을 다 할 겁니다. 어마어마한 공작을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만세, 박정희 대통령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미국 만세, 민주시민 만세, 부산시민 만세! 대한민국 영원하라, 우리가 이깁니다. 만세, 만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윤용 교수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